예, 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기 좋은 제천시 봉양읍 이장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김석진입니다. 저희 고장은 1980년 제천읍이 분리돼 제천시로 승격되면서 제원군 봉양면이 되었고 1995년 3월 2일 제천시 봉양읍으로 승격되었습니다. 봉양읍은 제천의 관문이며 산지 수려한 지역으로 농업과 상공업이 고루 발달한 전형적인 도농 복합형 지역입니다. 제천시 북부에 위치한 고장으로 제천 지역 읍면동 가운데 가장 넓은 곳이며 읍면 지역 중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북쪽 중앙부를 남유하여 용암천과 팔송천, 원박천 등을 받아들여 북류하던 주포편이 주포리에 제천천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산간지대에 흐르는 용암천 일대에 좁은 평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가 봉양 동쪽에서 남북으로 지나고 제천 IC가 개설되어 중앙선과 충북선이 합류된 봉양역에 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2곳, 중학교 1곳, 고등학교 1곳이 있습니다. 봉양읍은 제천 식경 중 3곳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배론성지는 1800년부터 조선의 천주교 박해를 피해 숨어 들어온 고유들이 모여 형성된 오래된 교우촌입니다. 배로는 마을 계곡이 배 밑창을 닮았다 하여 유래되어 전해지고 있고 가경자 최양업 신부의 묘지가 이곳에 있습니다. 탁사장은 봉양 구항리에 있는 일제강점기의 정자입니다. 용암천 변 높은 절벽이 송림 속에 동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6.25 전쟁으로 불에 탄 것을 1957년 재건하였고 2005년에 제천 식경 정비사업을 하나인 보수되어 있습니다. 봉양 공존리에는 일제강점기 의병 발상지였던 자양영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선의병이 넋을 흐르는 곳을 박달재를 넘어 제천시 관문을 마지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양영당 인근 제천 의병전시관은 2001년에 개관되었으며 제천 의병 고귀한 구국정신으로 국민정신을 개성하고 후손들에게 이들을 활약상을 전하기 위해 건립하였습니다. 조선말 외세의 침입을 치열하게 항쟁한 의병의 관련을 자료를 볼 수 있으며 특히 충북도 유형문화재 제33호로 지정된 송시열 초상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천시 봉양읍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으며 오랜 전통과 따뜻한 인심을 나눌 수 있는 고장으로 주민들이 자부심이 매우 높습니다. 긴 시간 저희 제천시 봉양읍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